하겠습니다. 노래 제목을 우선 말씀해 주십시오. 흙에 살리라.
나 한 가지밖에 몰라. 나 하나밖에 몰라.
네. 흙에 살리라.
저는 저 어, 천상 천상 좋은 사람이라 어쩔 수 없이 흙에 살리라밖에 모릅니다.
아, 일편단심 있는데 두고 앵콜곡까지.
어떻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해줘서 내년 저내년부터는 여러분들을 전부 월급받게 꼭 만들려고 노력할게요.
와우, 박수, 박수, 박수.
아마
이럴 때 박수가 나와야죠.
지금 저 농민들 여러분들 지금 월급을 일곱 개 시군이 받는다고 했죠. 아마 여러분들이 같이 해줘서 제가 국회를 가나 저는 한 사람만 모이면은 꼭 이야기합니다. 농민들을 월급 제대로 가지 않으면 농촌에 울음소리가 나오잖아요.
오.
그걸 지금 계속 제가 지금 한 오 년? 오 년 추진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인사말에 잘 들으셨겠지만은 앞으로 농촌의 판매 규제가 빨리 풀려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나이는 전부 육십이 넘어가지고 땅 있는 거 새끼들한테 주도 못도 뭣도 못합니다. 농촌의 땅 규제가 풀리지 않으면 농촌은 영원히 어려워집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함께 해주시면은 제가 앞장서서 어떤 비바람을 맞더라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함께 해줘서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흙에 살리라 가겠습니다. 농업회의소 다 나오세요.
못 불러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자, 나오셔서 함께 즐겨주십시오. 흙에 살리라.
음,
가수입니다, 가수. 김덕중 위원장님.
조가상간 집을 지은 내 고향 나주다.
와우. 우!
가지염소 어슬감은 논밭길을 아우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게 친구지. 왜 남들은
박수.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야 흙에 살리라.
우!
옛사랑 순애와 손을 맞잡고 흙에 달리라.
박수! 함성! 자, 지금부터 영상 좀 찍어가지고 자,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세요. 노래가 이렇게 잘 부르는 우리 위원장님 멋지십니다.
랄랄랄랄랄랄라. 물레방아 돌고 도는 내 고향 엄청산 푸른 잔디 위에 삼아 물레 울마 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 크게 달리라.
우후!
내 사랑 순애와 손을 맞잡고 크게 달리라.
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네, 우리 김덕중 회장님 멋지십니다. 와, 앵콜이 나오고 있어요. 앵콜이! 앵콜이, 앵콜 할까요? 아, 노래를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니, 왜 우리 위원장님, 회장님한테 저 너무 예쁘고 섹시하다고. 어, 어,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저는 고향의 노래밖에 몰라요. 머나먼 고향 한번 봐주십시오.
네, 머나먼 고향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김덕중 회장님. 헤이! 추진위원회 김덕중 회장님께서 머나먼 고향 함께합니다. 고향밖에 모르고 나중밖에 모르고 농업밖에 모릅니다.
랄랄랄랄랄랄라 랄랄. 먼 남쪽 하늘 아래 그리운 고향 파랑 하늘 부모 형제 이 몸을 졸린 날려 날새별이 헤매는 발길 한잔 술에 걸음을 달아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
박수! 야, 우리 김덕중 회장님 노래를 어쩜 이렇게 잘 부르셔. 최고입니다.
졸린 날려 날새별이 헤매는 발길 한잔 술에 걸음을 달아서 마셔도 마음은 고향 하늘을 달려갑니다. 건강하십시오.
아, 네, 우리 김덕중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더불어서 우리 심사위원이신 김영석 심사위원님 무대를 잠시 모시겠습니다. 우리 김영옥 사무국장님께서 대신에 대리를 해주셔서 심사위원님께서 노래를 한 곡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나, 나주시 농업인 날 행사추진위원회 김영옥.